안녕하세요, 루파입니다. 어, 가까운 곳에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오늘은 원투 낚시, 아, 언제 해봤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하여튼 처박기 낚시죠, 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건 삼호대입니다. 제가 원투 낚싯대가 따로 있는 건 아니라서 가지고 있는 낚싯대 중에서 좀 굵은 호수가 높은 낚싯대가 삼호대라서 이 낚싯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묶음추 오랜만에 보네요. 맨날 루어 낚시하고 글림 찌낚시 하다 보니까 원투 낚시는 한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근데 이 원투 낚시도 낚시 장르로서 상당히 다양한 스킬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기회가 되면 배워보고 싶은데 원투 낚시도 장비나 채비나 이런 것도 보니까 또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가끔씩 할 때는 저도 저는 그냥 이렇게 묶음추 활용해서 튼실한 놈 세 마리로 끼웠습니다. 던져볼게요. 자, 쏘. 샤. 그리고 대를 어, 입질. 엄마야. 뭐야 이거? 야. 아, 입질이 없어. 아, 아깝네요.
쑥이 없네. 도다리 잡아도 못 먹겠네. 아, 여기 쑥이, 이 쑥인가? 이 쑥, 쑥인가 여러분? 오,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쑥이. 네, 여러분, 낚시를 끝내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세 시간 정도 낚시는 한 것 같고 입질은 한 번 받았습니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입질은 받았지만 역시나 길게 뻗어 있는 몰 때문에 고기를 꺼내지는 못했어요. 아, 뭐 뭔지 참 궁금했는데. 조용합니다. 작은 갯바위입니다. 넓은 갯, 갯바위. 그렇죠. 갯바위긴 하죠. 왠지 공룡 발자국 있을 것 같은데. 없겠지? 눈을 감자나 먹어봅시다. 음, 맛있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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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추가 빠진 걸까요? 입질 같던데 조금만 건드려. 아, 바로 칠 테니. 아, 이 원투낚시 매력이죠. 언제 입질 올지 몰라요. 에이씨, 없다. 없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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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입질 같았는데 뭔가 탁 이거 분명히 탁 끊어 먹었는데 보십시오. 아니, 먹었는데 입질인데 이거. 똑같은 지점에 던져서 입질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 낚시를 끝을 내고 이제 귀가하고 있습니다. 원전에서 고기 얼굴은 보지 못했고요. 오늘은 경남 고성 동해면 인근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입질 한번 받지 못하고 철수를 하고 있습니다. 도다리를 이제 잡고 싶어서 한번 잡아보려고 왔는데 아직 이쪽은 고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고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